신세계는 신세계 계열 지주회사로 주로 백화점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에 열세 개 지점이 있습니다. 신세계의 재무 상황은 어떨까요? 매출액은 세 개 분기 연속 하락하고 있고 재고자산은 늘고 있어 긍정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무형자산 가치 중 알오이도 십 퍼센트대로 정체 중입니다. 순이익률도 거의 이 년 동안 오 퍼센트대로 정체 중이네요. 종합적으로 보면 백화점 업종의 평균 점수인 오십일 점보다 낮은 사십육 점으로 업종 내에서 하위권에 있습니다. 재무 상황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네요. 그럼 주식 가격 흐름은 어떨까요? 먼저 큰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월간 흐름의 월봉 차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십만 원 수준에서 계속 하락하더니 현재는 이천십오 년 십육만 원대의 저점 수준까지 하락한 상태입니다. 도대체 신세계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대로 더 하락할까요? 월봉을 조금 더 확대한 주간 흐름을 볼 수 있는 주봉 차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하락하면서 하락오파 수준인 십오만 칠천 원을 터치한 상태인데요. 앞으로 하락을 멈추고 박스권을 만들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봉을 더 확대한 일봉을 보시면 앞으로 갈색선이 계속 내려올 때까지 갈색선 아래에서 등락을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과연 신세계 주가가 살아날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그럼 플랜 AI 분석은 어떨까요? 신세계 그룹의 흐름을 분석한 크리스 지수는 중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단기 신호인 일 개월 예상 수익률은 오 퍼센트 상승을 알려주네요. 종합해보면 크리스 지수 중립, 일 개월 예상 수익률 오 퍼센트 상승, 종목 분석 상위 칠십 퍼센트인 하위권이고 주식 가격 차트는 주봉상 큰 하락 멈추고 박스권 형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종 결론은 매도입니다. 감사합니다.